우리가 그 연말정산 했을 때 다시 세금을 돌려받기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하는 건데 일 인 평균 환급액이 십구만 칠천오백 원. 그래서 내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그 조회하는 서비스가 무료니까 오늘 한번 꼭 해보세요. 실제로는 예상 환급액보다 훨씬 조금 들어온다던데 어떻게 된 걸까요? 이 앱이 지금 벌써 가입자가 이천만 명 달성하고 누적 환급액이 구천팔백억이라고 해요. 이런 게 레버리지라고 생각해요. 어떤 좋은 그 서비스가 있으면 거기에 적절한 비용을 지불하고 대신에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는 거죠. 안녕하세요. 리치맘 그릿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숨은 돈을 확인하고 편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삼쩜삼이라는 앱인데요. 여러분이 이미 낸 세금 중에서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앱이에요. 우리가 그 연말정산 했을 때 다시 세금을 돌려받기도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하는 건데 저는 작년에 이 앱을 알았어요. 그냥 조회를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실제로 환급받을 돈이 있어서 이십삼만 원을 환급을 받았어요. 여기 카카오톡 화면 보이시죠? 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이네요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앱을 통해서 받은 일 인 평균 환급액이 십구만 칠천오백 원 이라고 해요. 그래서 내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그 조회하는 서비스가 무료니까 오늘 한번 꼭 해보세요. 제가 어떻게 조회하고 또 그 돈을 환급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 삼쩜삼은 뭐냐? 이 종합소득세 신고 그리고 환급을 도와주는 에이아이 서비스입니다. 낸 세금 중에서 얼마를 돌려받을 수 있는지 그런 걸 찾아주는 서비스예요. 그래서 이 앱을 이제 활용하면 좋은 그 대상자는요, 오 년 내에 아르바이트, 프리랜서 한 적이 있다, 퇴직, 이직을 한 적이 있다, 부업을 했었다, 퇴직연금, 국민연금, 개인연금을 받는 사람들까지 활용하면 좋아요. 저는 그 이천이십일 년에 퇴사를 했잖아요. 그래서 그 환급을 받았던 것 같아요. 조회 환급 절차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삼쩜삼 앱을 설치하세요. 그러면 카카오톡으로 편하게 가입이 돼요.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조회를 클릭하는 거죠. 그러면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조회가 됩니다. 알려줘요. 이렇게. 그리고 나서 내가 그러면 이 돈을 실제로 삼쩜삼을 통해서 신고해가지고 받겠다. 그러면 이때 이용료가 발생을 합니다. 이용료는 그 예상 환급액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. 그래서 저는 보면은 예상 환급액이 이십사만 원인데 이용료가 사만 칠천 원이다. 이렇게 톡이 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충 한 이십 퍼센트? 여기까지는 무료예요. 조회까지는 무료입니다. 실제로 내가 환급을 받을 때 이용료를 내는 거예요. 그러면 이용료를 내면 신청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. 환급 신청이. 그리고 그리고 나서 입금이 되는데, 입금은 삼쩜삼이 입금을 저희한테 직접 해주는 게 아니고요. 국세, 지방세 이런 이름으로 입금이 돼요. 그리고 오 개년도 세금을 찾아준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개년도가 해당이 된다 그러면 국세, 지방세 해가지고 총 네 번에 걸쳐서 입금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삼쩜삼 어떤 사람이 사용하면 좋을까? 추천 대상은요. 첫 번째, 어, 나 환급 받을 게 있나? 그냥 조회해보고 싶은 사람, 가볍게. 저처럼요. 저도 이거 작년에 이 앱을 알았을 때 제가 대상자인지도 몰랐어요. 그냥 무료라고 하니까 해본 거거든요. 그랬다가 이렇게 이십사만 원이 이제 얻어 걸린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가볍게 궁금한 분들, 그리고 컴퓨터나 공인인증서 이런 거 이제 다루는 게 아 너무 머리가 아파, 복잡해 이런 분들. 왜냐면 이 삼쩜삼은 그냥 카카오톡으로 바로 인증이 돼버리거든요. 그래서 편하고요. 그 다음 세 번째, 세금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. 직접 신고를 해야 되는데 어, 나 그런 거 잘 모르는데. 그래서 내 소득을 누락시킬 수도 있고, 또 그 받을 수 있는 공제를 놓칠 수도 있고, 또 공제를 너무 많이 신청해서 나중에 가산세를 낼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. 그 다음에 네 번째, 세무서, 세무사 찾아가기 어려운 분들. 다섯 번째, 세금 관련 정보 찾아보고 그거 알아보고 하는 게 어려운 분들. 이런 분들은 삼쩜삼을 통해서 편하게 알아보실 수 있고요. 그러면 비추천 대상은 누구냐? 홈택스 이용에 어려움이 없다. 나는 컴퓨터, 공인인증서 뭐 이런 것들 잘 다룬다. 이미 세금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. 나의 소득, 나의 공제 이런 상황을 이미 다 잘 알고 있다. 세 번째, 내 일을 같이 해주는 세무사, 세무대리인이 있다. 그럼 그분을 통해서 이제 신청해도 되니까요. 그런데 내가 이렇게 잘 하고 하더라도 조회는 무료니까 그냥 편하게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미 세무대리인이 있어도 이 앱을 통해서 조회해도 돼요. 어떤 불이익 없습니다. 이 앱이 지금 벌써 가입자가 이천만 명 달성하고 누적 환급액이 구천팔백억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잠자고 있던 그 세금, 이 삼쩜삼을 통해 돌려받은 게 구천팔백억이 된다는 거죠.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할 때 또 궁금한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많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로 말이 많던데 안전한 거 맞나요? 내 소득, 내 정보가 유출이 된다던데? 그래가지고 뭐 스팸 전화, 문자가 온다, 이런 이제 질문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를 통해서 개인정보를 수집한다, 이거는 잘못된 정보고요. 이 개인정보 사용은 세금 신고만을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. 그리고 수집된 개인정보는 신고 이후에 파기가 돼요. 그래서 이 삼쩜삼은 이 년 연속 국가기관 인증 정보보호관리체계 아이에스엠에스 인증을 받았을 정도로 보안이 철저하다고 해요. 그리고 이십삼 년 오월부터는 세무대리인 수임동의 절차가 폐지되었어요. 두 번째, 예상 환급액 진짜 들어오는 거 맞나요? 실제로는 예상 환급액보다 훨씬 조금 들어온다던데 어떻게 된 걸까요? 이런 질문인데요. 구십오 점 팔육 퍼센트의 고객은 그 예상 환급액을 그대로 또는 더 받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그게 감소한 고객은 이제 사 점 일사 퍼센트다. 그리고 예상 환급액보다 실제 받는 돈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 또 이렇게 알림톡으로 그 내용이 오고요. 이런 상황인데도 신고 진행을 하시겠습니까? 그때 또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리고 그냥 계속 신고 진행할게요. 그러면 그 처음에 냈던 수수료 거기에서도 또 일부 환불을 해준다고 해요. 실제 받는 환급액 따라서. 저는 작년에 보니까 예상액이 이십사만 원, 실제는 이십삼만 원으로 그 돈이 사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더라고요. 그래도 저는 그냥 이용을 했습니다. 세 번째, 환급액을 신청해도 그 입금까지 너무 오래 걸리는데 또 환급금을 못 받은 사람도 있다던데, 이런 질문. 이거는 그 환급까지는 최소 이 주에서 최대 삼 개월이 걸린다고 해요. 그리고 이게 입금은 삼쩜삼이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. 관할 세무서에서 해주는 거예요. 입금이 늦는다, 이거는 삼쩜삼이랑은 이제 전혀 상관이 없는 내용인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보통 그 종합소득세 신고는 오월에 하잖아요. 그래서 입금이 유월 말 칠월 초 뭐 요 정도에 많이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수수료를 왜 먼저 내나요? 수수료 먼저 내고 입금 안 해주는 거 아니에요? 이런 질문이 있는데, 일단 삼쩜삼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그 세금 신고를 대행해서 해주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이게 접수가 되면 관할 세무서에서 입금을 해주는 거예요. 이거를 먼저 신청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신청에 대한 수수료, 이용료를 삼쩜삼에 내는 거죠. 먼저 입금 받기 전에. 그래서 오늘 삼쩜삼에 대해서 앱 설치, 회원가입, 또 환급액 조회까지 알려드렸는데 몇 분 안 걸리고 또 무료니까 한번 다 조회해보세요. 제가 작년에 이 앱을 알고 나서 그냥 혼자 해볼까? 이 대행하지 말고 내가 직접 세금 신고 해볼까? 해서 블로그 막 검색해봤었는데 좀 복잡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냥 삼쩜삼을 이용했습니다. 이런 게 레버리지라고 생각해요. 어떤 좋은 그 서비스가 있으면 거기에 적절한 비용을 지불하고 대신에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는 거죠. 우리가 얼마나 할 게 많아요. 직장 일도 해야 되고 집안일, 뭐 육아 할 일이 진짜 많잖아요. 웬만하면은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는 그 방법은 뭐 찾는 게 좋아요. 그렇게 아낀 시간, 에너지로 투자 공부하고 독서하고 운동하고 이렇게 생산적인 일, 나를 더 발전시켜 줄 수 있는 일에 사용하는 게 좋죠. 근데 뭐 선택은 자유니까요. 일단 그냥 가볍게 조회해보고 생각해보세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저도 직접 사용해봤던 앱, 그래서 실제 한 이십삼만 원 돌려받았던 그 앱을 소개를 해드렸고요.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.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부자 되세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